네, 안녕하세요. 토링입니다. 오늘은 저번 달인가 저저번 달인가 업데이트된 차량 중 페라리 812 슈퍼패스트를 게임에서 타보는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차를 타보기 앞서 구경을 같이 해봐요. 카페에서 한번 예쁜 차를 감상해봅시다. 페라리 812 슈퍼패스트입니다. 길다란 본닛 속에는 800마력의 12기통 엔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812 슈퍼패스트. 연락에 빠르단 뜻입니다. 게임 속 이 차량은 1000마력대로 세팅했습니다. 엔진은 front midship 형식으로 엔진룸의 엔진을 최대한 안쪽으로 밀어넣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게임에서 타보면 차가 코너를 돌아나갈 때 oversteer나 understeer가 아닌 뉴트럴에 가깝게 돕니다. 물론 워낙 고출력 차량이라 over axeling을 하는 순간 돌아버립니다. 차량은 2인승 쿠페며 앞코가 엄청 깁니다. 휀다에 가득 찬 휠들은 포악해 보이기도 합니다. 유려한 곡선으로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보여주고 있고 F12 베를리네타의 후속답게 비슷한 캐릭터 라인을 뽐냅니다. 대형 브레이크 로터는 가상현실이지만 참 믿음직스럽습니다. 후면부는 레이싱카스럽다기보단 GT를 지향하는 모습입니다. 조금은 여유로운 듯한 모습이지만 quad tailpipe를 보면 감히 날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원형 테일라이트도 페라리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가져왔네요. 8년 전 차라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실내에 들어오면 각종 컨트롤 버튼과 계기판이 보입니다. 핸들의 댐퍼 세팅과 드라이빙 세팅을 직관적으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고급 가죽을 아끼지 않은 것 같은 이 광택감까지 정말 손에 닿으면 닿을 것 같은 그런 구현력이 내가 정말 페라리를 타고 있구나 하는 착각을 일으킵니다. 가운데 커다랗게 자리한 RPM 게이지가 어서 악셀을 눌러보고 싶게 합니다. 요즘 차와는 다르게 제한된 디스플레이 영역들은 온전히 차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럼 이 차의 소리를 들으러 서킷으로 가봅시다. 그 전에 구연된 엔진음으로 갈증을 좀 해소하고 가고 싶네요. 아주 우렁찬 소리가 납니다. 12기통의 음색은 현악기 중에서도 바이올린 같습니다. 이제 이 녀석이 얼마나 잘 달리는지 타봐야겠습니다. 오늘의 이벤트는 페라리 이벤트입니다. 다양한 페라리 차량들과 펼치는 숨막히는 레이싱. 참가 전에 제 차의 스펙을 최대한 낮춰 참가해야 합니다. 먼저 타이어가 아주 오버스펙으로 줄였는데 더 줄여야겠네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제 차는 풀옵션 상태로 몇몇 부품을 노멀로 바꾸고 12기통 자연흡기를 느끼러 가봅시다. 최대한 바꿀 수 있는 모든 세팅을 노멀로 바꿨는데 그래도 퍼포먼스 포인트가 높아서 타이어를 로드 타이어로 바꿉시다. 그렇게 되면 900마력 남짓한 출력을 타이어가 전혀 받아주지 못할 텐데 그래도 이렇게라도 한번 참가해보고 싶네요. 너무 성능이 안 나오는 타이어를 끼우니 바로 PP가 600대가 됩니다. 다시 타이어 세팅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딱 됐네요. 컴포트 소프트 타이어 세팅입니다. 경기는 총 5랩을 진행하며 마조레 코스는 고저차가 꽤 있는 코스로 롤링뿐 아니라 피칭에 따른 그립력도 신경 쓰며 주행해야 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구형 페라리의 예쁜 뒷모습과 12기통 음색을 감상하니 정신이 아득해져 스핀해버리고 맙니다. 과한 악셀 전개로 그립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실제 상황이었다면 정말 아찔했겠지만 다행히 이곳은 가상현실이고 여긴 제 방입니다. 방에서 촬영이랍시고 드라이빙 글러브와 시계까지 제대로 준비하고 실제 차를 타듯 조심스럽게 탑니다. 드라이빙 기어 세팅이 궁금하시면 더보기란에서 확인 바랍니다.
다시 스핀을 극복하며 천천히 조심스럽게 코너를 공략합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물리 엔진이 정말 정교해서 좋습니다. 굳이 비교를 하자면 포르자 계열보단 그란투리스모가 더 재밌는 듯합니다. 포르자는 아케이드 형식에 가깝다면 그란은 시뮬레이터에 가깝거든요. 그래도 뭔가 깨부수고 다니는 게 하고 싶을 땐 포르자를 하곤 합니다. 뒤처진 상태라 열심히 집중해서 달려보겠습니다. 바로 이 코스가 완전 난코스입니다. 고속으로 내려와서 헤어핀에 가까운 코너를 돌아야 하니 신경 쓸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나저나 그립이 너무 안 좋아서 저단 기어를 쓰기 두렵네요. 그래서 찢어지는 배기음을 듣기 힘들지만 이대로도 매력 있습니다. 앞에 가는 차는 F430인데 450마력의 고성능 스포츠카입니다. 거의 20년 전의 디자인과 성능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습니다. 남색의 페라리도 정말 매력적이군요. 직선 구간에서는 시원하게 내질러줍니다. 그리고 이 차의 전신 F12를 만났습니다. 인코스를 집요하게 공략하지만 바로 다음 코너에서는 아웃코스에 위치하게 합니다. 출력으로 압살하려고 했지만 타이어 그립이 역시 문제네요. 완전히 전손될 뻔합니다. 아찔한 슬립 덕분에 저희 아빠는 열심히 멀어져 갑니다. 베를리네타는 순정 740마력으로 굉장히 고출력을 자랑합니다. 지금 실제로 타고 있는 차가 200마력이 겨우 넘는데 그 차에 무려 4배에 가까운 제원을 뽐냅니다. 그도 그럴 것이 F12도 12기통의 강력한 녀석입니다. 이제 두 번 스핀을 했으니 다시는 스핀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저는 집에서 안전하고 쾌적하게 드라이빙을 즐기고 있습니다. 너무도 사실적인 묘사로 실제 드라이빙이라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립니다. 핸들 paddle shift를 누르면 화면에서도 같이 눌러서 진짜 실감나긴 합니다.
박진감 넘친 내리막길을 full braking으로 내려와서 인코스로 91년식 테라로사를 추월합니다. 저런 멋진 차가 91년에 나왔다니 34년 전입니다. 다시 아버지에게 돌격입니다. 제가 출력이 더 높아 직선 구간에서는 유리합니다. 그러나 바로 나타난 코너에서 추월을 당하고 다시 때를 기다립니다. 지금입니다. 오버하다가 후미를 살짝 가격하고 직선 구간에서 스퍼트를 냅니다. 게임을 하면서 예전에 가졌던 자동차에 대한 열정이 더 생기고 왜 그란투리스모의 팬이 그렇게 많고 또 페라리의 팬은 그렇게 많은지 많은 걸 느끼게 합니다. 가상세계에서나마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 아름다운 날씨와 풍경은 또 어떻고 강렬한 레드 컬러의 이 812가 서킷을 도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정신이 몽롱해지기도 합니다. 이런 아름다운 차가 오래오래 나왔으면 합니다. 레이스의 중반부 스핀을 두 번 했더니 아직 6등입니다. 타이어는 계속 그립을 놓고 차 출력을 못 받아줍니다. 섬세한 악셀 컨트롤로 차를 다뤄야 하는데 너무 예민해서 운전하기가 힘드네요. 조금 더 몰아붙여 top3 안에는 들어야겠습니다. VR이 정말 좋은 건 제 시선에 따라 view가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기계가 개선된 건 맞지만 아쉬운 점은 썼을 때 그래픽이 약간 뭉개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초점이 안 맞아서 그런가 난시라 그런가 약간 상이 겹쳐 보여요. 후속이 개선되거나 하면 좋겠네요. 이제 게임은 어느덧 막바지입니다. 전방에 저 차를 이기면 5등에 오르게 됩니다. 코너마다 타이어 가루가 슬립을 유발하니 인코스를 잘 유지해야 합니다. 말하자마자 난 슬립을 카운터로 잘 잡습니다. 확실히 front midship 엔진으로 뉴트럴한 코너링을 보여줍니다. 배가 점점 쉬네요. 코너마다 기록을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앞에 달리는 차는 또 F430이네요. 이 정도 출력의 차량은 가볍게 아웃코스로도 제패가 가능합니다. 솟구치는 엔진 음색이 참 좋네요. 자연흡기라 반응성도 상당히 좋고요. 브레이크 타이밍을 잘 잡아야 합니다. 이렇게 보니 정말 웃기긴 하네요. 이런 웃긴 모습, 여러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약간의 용기로 구매해보세요. 고민은 단지 배송을 늦추고 여러분은 플레이를 덜 할 뿐이니까요. 그리고 그란투리스모는 꼭 VR2로 경험해보세요. 숄더 체크까지 할 수 있고 다른 세계에 있는 것 같답니다. 이 타이어 파열음도 이어폰을 끼면 더 자극적으로 들려서 좋아요. 열기와 냄새도 구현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과한 악셀링으로 또 스핀할 뻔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야 합니다. 아직 1등을 하기 위해선 갈 길이 머니까요. 아무리 멀어도 이렇게 나가붙다 버리면 위험한데. 완전 오버해서 감자밭 한 번 더 구를 뻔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랩을 돌고 있으니 조금만 더 힘냅시다. 이제 차가 어느 정도 적응이 되어서 카운터도 쉽게 칩니다. 실제 차도 쉽게 카운터 칠 수 있으려나 제 자신이 궁금하네요. 타이어가 갈아달라고 비명을 지릅니다. 이런 비명은 언제든 환영입니다. 이렇게 페라리 이벤트가 끝이 났습니다. 얕은 지식으로 차량 소개와 감상, 그리고 레이싱까지 다양하게 보여드렸는데 재밌으셨나요? 그란투리스모 차량 업데이트가 매달 있는 것 같은데 또 리뷰할 만한 차가 나오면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안녕!